여기는 사람 사는 세상 봉하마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서지원 상담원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봉하마을에 가려고 하는데요. 여쭤볼 게 좀 있어서요.
아, 그럼 기차로 오시는 거죠? 자가용이 없으시다면 혹시 자전거 좋아하세요?
노무현 대통령께서 자주 가시던 곳이라든지 노무현 대통령을 떠올릴 만한 장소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?
그럼 대통령의 자전거 길을 따라서 소개해드릴게요. 봉하마을 입구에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이용료는 일 인용 기준 한 시간 삼천 원, 두 시간 오천 원입니다. 곳곳에 노란색 리본과 바람개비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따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쭉 가시다 보면 자광사라는 작은 절이 나올 거예요. 이 절을 지나가면 생태문화공원과 화포천 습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습지를 본 뒤에는 어디로 가면 되나요?
네, 이제 봉하마을로 돌아오시는 반대편 길에서 보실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. 가장 먼저 노무현 대통령의 묘역을 보실 수 있는데요. 박석 하나하나에 담긴 국민들의 존경과 추모, 애도와 사랑의 글 전체가 비문을 대신하게 만든 묘역이랍니다.
와, 정말 의미 있는 곳이네요.
그렇죠. 묘역 건너편에 있는 노무현 대통령 추모의 집에서는 대통령 관련 유품과 사진, 그리고 기록물과 영상물을 보실 수 있어요. 다시 길을 건너오시면 노무현 대통령께서 유년 시절을 보냈던 초가집 형태의 생가가 있고 그 옆에 있는 기념품 가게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음, 꼭 들려봐야겠네요.
자전거로는 가기 조금 힘든 곳이지만 봉화산과 정토원 추천해드리면서 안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봉하마을 관광안내원 서지원이었습니다. 사람 사는 세상 봉하마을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